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로바키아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슬로바키아의 친러 총리가 복부에 총격을 받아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총리는 매우 위독한 상태이며 이 사건은 정치적 동기에 의한 암살 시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번 공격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로바키아의 총리가 정치적 이유로 암살 시도를 당했습니다. 범인은 총리가 친러시아 정책을 추진함에 따라 이에 반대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고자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슬로바키아 내부의 정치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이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정치적 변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슬로바키아 총리 피격 사건에 대한 국제사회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유럽연합과 러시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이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각국은 슬로바키아 내의 안정을 위해 협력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국제 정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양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 내부에서는 이번 총리 피격 사건을 둘러싸고 극심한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친러파와 반러파 사이의 갈등이 더욱 첨예화되며 사회적 긴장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리고 이것이 슬로바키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슬로바키아 총리 피격 사건과 그에 따른 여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사건이 슬로바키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치에 미칠 영향은 계속해서 주목되어야 할 것입니다. 슬로바키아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안정을 되찾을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슬로바키아 총리 피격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